뉴젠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일주일 동안 기다리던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모두 잘 일어나서 신나고 기쁘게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일어나 볼까요? 우리 함께 엔진을 켜고 주님께 달려가는 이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엔진을 켜고 주님께 달려갈 시간. 준비됐으면 내게 말해. One, two, three, four, let's go!
이걸론 안 돼. 조금 더 용기를 내봐. 준비됐으면 내게 말해. One, two, three, four, let's go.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춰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춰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아직 준비가 안 된 친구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시간 더 큰 목소리로 더 신나게 한 번 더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나요? 달려볼까요?
엔진을 켜고 주님께 달려갈 시간. 준비됐으면 내게 말해. One, two, three, four, let's go! 이걸론 안 돼. 조금 더 용기를 내봐. 준비됐으면 내게 말해. One, two, three, four, let's go! One, two, three, four, let's go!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춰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쳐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춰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이 시간 주만 높이리. 할 수 있다면 춤을 춰서라도 이 시간 주만 높이리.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온 맘 다하여 영원히.
우리 계속해서 찬양하실 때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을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찬양할게요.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춤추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네.
한 번 더 찬양해볼까요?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춤추시니 잃어버린 영혼 돌아오네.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춤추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하나님 기뻐 춤추시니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열방이 주께 돌아오네.
우리 계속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찬양할게요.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다시 한번 찬양합니다. 주의 이름 높이며 주의 이름 높이며 주를 찬양하나이다. 나를 구하러 오신 주를 기뻐하나이다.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하늘 영광 버리고 이 땅 위에 십자가를 지시고 죄사했네. 무덤에서 일어나 하늘로 올리셨네. 주의 이름 높이리.
우리 마지막으로 찬양할 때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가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겸손하게 이 시간 나의 마음을 드리기 원합니다. 나의 마음을 받아주세요라고 우리 함께 고백하며 이 시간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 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사람이 저 바리새파 사람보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안녕하세요. 뉴젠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이제 점점 날씨가 쌀쌀해지고 있죠. 낮에는 아직 좀 덥지만 아침 저녁으로는 추워졌으니 모두 건강 잘 지키고 아프지 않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요 몇 주간 우리가 함께 들었던 예수님의 비유 말씀을 계속해서 이어서 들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떤 비유 말씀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지 한번 성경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그 전에 먼저 함께 생각해 볼 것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다른 누군가와 나를 비교할 때가 있나요? 음, 그러니까 나와 다른 사람을 딱 놓고 보면서 어? 누가 더 잘하네? 누가 더 못하네? 라고 생각하는 거 말이에요.
때로는 이렇게 비교하면서 아, 내가 저 사람보다 더 못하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할 때가 있겠죠. 아니면 반대로 어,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잘하잖아 라고 생각할 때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비교하면서 아주 안 좋은, 아주 못된 행동이 툭 하고 튀어나올 수도 있는데요. 그건 바로 다른 사람을 한참 밑에 있는 것처럼 깔보고 우습게 보고 아주 하찮게 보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자기는 엄청 잘났다고 잘난 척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러한 나쁜 모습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도 나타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십팔 장 말씀 중 구 절에 이렇게 나와요. 자기가 의롭다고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듣게 될 예수님의 비유는 바로 이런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었어요. 어? 나는 하나님을 잘 믿어. 나는 올바르게 믿고 있어. 어? 그런데 저 죄인들을 봐. 저 세리들을 봐. 저 사람들은 아주 믿음이 형편없네. 이렇게 다른 사람을 비교하면서 멸시하는 사람들을 향해 하신 말씀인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비유 말씀에는 두 명의 등장인물이 등장하는데요. 한 명은 바리새인이고 한 명은 세리예요. 바리새인은 모두가 끄덕끄덕 인정할 만큼 믿음이 좋아 보이는 사람이었고요. 그리고 다른 한 사람, 세리는요, 모두가 절레절레 할 정도로 죄를 많이 지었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같은 곳을 향했으니 그곳은 바로 성전이었어요. 하나님의 집 성전. 그곳에 왜 가게 되었을까요? 둘 다 기도하러 갔다고 해요. 바리새인이 먼저 자리를 잡고 딱 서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기도했다고 해요. 바리새파 사람이 서서 이렇게 기도하였다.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 즉 사기꾼, 죄인, 간음을 행하는 자와 같지 않고 이 세리와 같지 않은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며 모든 수입의 십일조를 바칩니다. 바리새인의 기도는 그냥 우리가 딱 들었을 때 음, 별 문제가 없어 보여요. 제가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는 건 다 하나님 덕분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 것도 제 덕분이 아니라 다 하나님 덕분이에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서 감사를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그리고 금식도 하고 십일조도 한다고 하니 어우, 얼마나 좋아 보여요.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이 모습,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죠. 자, 그렇다면 세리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었을까요? 세리는 바리새인과 멀찍이 떨어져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하늘을 쳐다도 보지 못하고 가슴을 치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한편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말했다. 하나님, 이 죄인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자기의 죄가 너무나 큰 것 같아서 하늘을 쳐다볼 수도 없을 정도였던 거예요. 그리고 가슴을 치면서 자기 죄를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이렇게 죄가 많지만 저를 불쌍히 생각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세리의 기도도 우리가 딱 들었을 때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이죠. 왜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기도할 때가 있잖아요. 무언가 잘못을 하고 하나님, 제가 잘못을 저질렀어요. 제가 죄를 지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한 적 있잖아요. 이렇게 죄 용서를 위해 기도하고 있는 모습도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이렇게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 둘 다 아무런 문제가 없어 보여요. 오히려 굳이 어느 쪽이 잘못한 것 같은지 생각해 보자면 죄가 더 많은 세리가 믿음이 적은 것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런데 여기 이 바리새인과 세리의 기도에는 아주 중요한 차이가 한 가지 있어요. 그것은 바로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잘난 척하는 모습이에요. 바리새인은 남과 나를 비교하면서 자신의 믿음과 신앙의 모습을 잘난 척했지만 세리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바리새인이 어떻게 기도했나요? 사기꾼, 죄인, 세리들과 자신을 비교하면서 자기가 이 사람들보다 한참 위에 있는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자랑하고 으스대면서 기도했던 거예요. 하나님, 저는 다른 사람, 즉 저 사기꾼, 죄인, 간음을 행하는 자와 같지 않고 이 세리와 같지 않은 것에 감사를 드립니다.
반면 세리는 어땠나요? 자신의 죄를 보면서 너무 크다고 생각했어요. 자기가 제일 낮고 낮은 죄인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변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앞에 자신의 부족함을 솔직하게 다 인정했어요. 예를 들어서 어, 저기 제 옆집에 사는 저 사람보다는 제가 죄를 좀 덜 지었죠. 그러니까 저는 좀 괜찮지 않을까요? 저기 저 말고 다른 세리들이 더 큰 죄를 지었는데 에이, 그래도 제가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변명하면서 기도하지 않았던 거예요. 이건 아주 중요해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도 가끔 이럴 때가 있지 않나요? 어, 나는 주일에 예배를 정말 열심히 드리, 드리는데 어, 저 민규라는 친구는 아주 예배 태도가 형편없네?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이렇게 생각하거나 아니면 나는 매일 기도하는데 어, 저 민규라는 친구는 기도도 잘 안 하네. 하나님이 내 모습을 더 기뻐하실 거야. 내가 더 나은 사람 같아. 이렇게 오늘 이 비유에 나온 바리새인의 기도처럼 우리 친구들도 생각할 때가 있지 않을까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비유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이 사람이 저 바리새파 사람보다 의롭다는 인정을 받고 집으로 돌아갔다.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사람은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은 높아질 것이다. 여기서 이 사람은 세리를 말하죠. 예수님은 세리가 기도하는 모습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더 올바른 모습이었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자기를 스스로 높이면 오히려 낮아지게 될 것이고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높아질 것이다. 바리새인처럼 다른 사람과 비교하면서 자기를 막 높이고 잘난 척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낮아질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누가 높아질 것이라고 말해요? 자기를 스스로 낮추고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좋은 사람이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을 오히려 높여주실 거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잘난 척하지 않고 자기의 부족한 점을 다 솔직하게 말하는 사람을 더 잘했다 높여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래서 믿음은요, 경쟁하는 것이 아니에요. 누가 잘했는지 누가 못했는지 줄을 세울 수 없어요. 학교에서는 성적을 가지고 다른 친구들보다 더 높은 곳에 있기 위해 경쟁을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는 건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서로에게 엄지를 척 올리고 나보다 너가 더 믿음이 좋구나 라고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내 모습을 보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아직 부족하구나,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정말 필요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믿을 때 생기는 겸손한 마음이에요. 말씀을 하나 읽고 설교를 마치도록 할게요. 무슨 일을 할 때 이기적이거나 교만한 마음을 갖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보다 다른 사람을 더 존중해 주십시오. 우리 모든 뉴젠 친구들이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었다면 이러한 겸손한 마음을 갖게 되길 소망합니다. 옆에 있는 다른 친구들을 보면서 멸시하지 않고 나만 잘난 것처럼 생각하지 않고 겸손하게 낮아지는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높여주실 거예요. 그럼 이 시간 함께 우리를 높이 세워주실 하나님 앞에 기도할까요? 이 시간 먼저 기도할 때 우리의 높아지려고 했던 마음을 회개합시다. 하나님, 그동안 제 모습이 바리새인 같았어요. 옆에 있는 친구들을 보면서 저 친구는 예배도 잘 안 드리네, 기도도 잘 안 하네, 에이, 저 친구 별거 아니네, 내가 더 잘 믿네 라고 생각한 적이 있어요. 이러한 제 마음과 생각을 용서해 주세요. 앞으로는 다른 사람을 멸시하지 않고 혼자 높아지려고 하지 않을게요. 이렇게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나의 죄를 회개합니다. 그동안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면서 제가 높아지려고 했고 잘난 척하고 싶어 했어요. 나 말고 다른 사람을 깔보고 무시한 적이 있어요. 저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은 나를 살리기 위해 이 낮은 땅에 오셨는데 저는 오히려 높아지려고 했어요. 저도 예수님을 닮아 그 누구보다 낮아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 뉴젠 아이들의 회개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누군가를 판단하지 않고 정죄하지 않는 아이들로 성장해서 서로 사랑하기에 힘쓰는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다음으로 기도할 때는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게요. 우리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서로가 서로를 더 나은 사람, 좋은 사람으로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시간 기도할게요. 그래서 함께 하나님을 잘 믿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 시간 함께 목소리 높여서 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새로운 교회와 함께 해주세요. 새로운 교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서로 잘난 척하지 않고 서로를 미워하지 않도록 해주세요. 서로가 서로를 보면서 당신이 더 나은 사람이라고 엄지를 척 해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교회가 사랑 안에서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 아이들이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뉴젠 아이들이 하나됨을 통해 교회가 더욱 하나 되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교회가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리새인과 세리의 비유를 들었어요. 바리새인처럼 잘난 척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고 무시하지 않을게요. 세리처럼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서 나의 부족함을 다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낮아질게요. 그러한 저를 채워주시고 높이 세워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